너희 녀석들! 아, 뭐야. 놀랐잖아. 놀랐지? 내가 장식할 거야. 엄마! 아줌마. 이거 내 거 할 거야. 하! 엄만 잔다. 이거 건드는 사람은 나한테 말해. 알았어? 네. 아하, 재밌어. 아, 재밌어. 게임 영상 보지 말랬죠. 아, 죄송해요. 당장 꺼! 진짜. 뭐 보라고. 진짜. 엄마, 아줌마 몰래. 으아, 재밌어. 이 게임 영상 보지 말랬죠. 아야. 게임 영상 보면 안 돼요? 아, 그래. 차라리 드라마를 해봐. 이거 엄마가 재밌어 하는 건데 이거나 봐. 하. 아, 진짜 이런 드라마를 보는 게 제일 재미없다. 아, 진짜. 아, 시시. 아줌마 몰래. 으아, 재밌어. 으아. 드라마에 그렇게, 어? 으아! 이 게임 영상 보지 말랬지. 그렇게 몇 번 말했는데. 아, 진짜. 아이, 꺼라. 아, 진짜. 너 이거 게임 영상 한 번만 더 보기만 해봐. 그랬다가 나한테 대가리 날아간다. 알았어? 알겠어요. 아, 진짜. 하, 보면 안 돼. 하, 밤이. 와, 재밌어. 나도 같이 보자. 너 보지 말랬지? 아, 대가리 날아간다. 아, 진짜. 아파요. 내 허리. 아! 밤이 되었다. 오호호, 메리 크리스마스. 아하하. 어? 뭐냐, 이 자식. 아, 진짜 꺼야겠어. 잡았다! 아! 얘 잡아가겠어. 이게 무슨 소리람. 드라마다 봐야지. 재밌어. 아, 재밌어. 아, 재밌어. 아, 재밌어. 아. 왜 이렇게 소리.
아! 아! 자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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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쨍그랑! 야! 아침이 밝았다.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엄마는 어딨어? 엄마가 죽었으니까 TV 실컷 봐야겠다. 안녕하세요, 눈사람 킹콩 TV입니다. 오늘은 이 마크를 해볼 건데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하니까 재밌네. 나도 하자, 나도. 나, 안 돼! 아, 이거 망한다고! 안녕하세요, 아꼬TV인데. 아, 진짜! 아!